안녕하십니까. 음력 설 이후로 처음 찍는 유튜브인데 요즘에 생각이 좀 많긴 해요. 제가 여러 가지 유튜브나 이런 면에서 자아성찰적이고 약간 제가 웬만하면 원래 패션 유튜브를 잘 안 봐요. 보면 제가 좋은 <laughs> 소리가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제가 굉장히 비판적인 성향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안 보긴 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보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주로 원래 보는 게 이제 웹드 아니면 여자 아이돌들 이런 거나 찾아보는데, 가끔씩 이제 룩북 나오면은 룩북 보면서 이렇게 좋아하고 그러는데, 근데 가끔씩 이제 뜨잖아요. 연관이 뜨니까 네스트 스토어 보면 내가 어쩔 수 없이 가끔씩 한번 호기심 때문에 눌러보는 케이스가 있긴 있는데, 그런 거 볼 때는 제가 여러 가지 자아성찰적인 면도 들고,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못 나갔던, 최근에 못 나갔던 그것들은 약간 자아성찰적인 면 때문에 못 나간 건데, 인트로가 좀 길어지니까 이거 나중에 좀 더 얘기를 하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이제 하시는 보시는 분들, 찾아주시는 분들의 생각을 보자면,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더 딥한 소스를 원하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가 갖고 있는 판매 채널에서 좀 특장점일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그렇게. 물론 제가 판매자이고 제작자가 갖고 있는 마인드, 제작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제 지식과 소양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단지 제가 오랫동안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판매를 하면서 판매에 집중할 수 있는 약간 세일즈 포인트들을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체득한 거죠. 체득. 그러니까 몸으로 이제 받아들인 건데, 그리고 저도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 했긴 했죠. 근데 당연히 전문적인 소양을 제작자만큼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세일즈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위주로 갖다가 설명을 이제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좀 그게 많이 약해졌다라는 게 불현듯 제가 든 생각이더라고요. 이거는 딴 데를 본 건 아니고 그냥 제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원론적으로 옛날에는 제가 지금 계속 얘기했던 게 우리 그 매니저랑 얘기했던 게 10분에 끊어야 된다, 20분에 끊어야 된다, 뭐 그런 걸 갖다가 위주로 많이 얘기했었는데, 보다 길게 하더라도 1, 2부로 쪼개든 3부로 쪼개든 하더라도 가능하면 좀 더 다른 그 유튜브와는 다르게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상품에 한해서는 조금 더 딥하게 알고 있는 한에서 모르면 공부를 해서라도 좀 더 딥하게 진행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최근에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그거에 앞서서, 그거에 앞서서가 아니라 이제 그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조금 더 어려운 소재인 데님을 가지고 만드는 데님 자켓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laughs> 촬영하는데 앞서서 제가 봤을 때 데님 자켓은 사실 제가 그렇게까지 깊이가 깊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데님도 그렇게 깊이가 깊은 편은 아닌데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그래도 알고 있는 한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르는 건 제가 이제 다시 후술로 텍스트라도 해서 붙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저희가 물건을 이제 취급함에 있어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데님 자켓이나 데님 팬츠에 대해서 가장 근본적으로 볼 수 있는 브랜드는 사실 리바이스가 맞죠. 리바이스가 역사상으로도 그렇고 현재까지도 그렇고 이제 데님을 최초로 생산을 했던, 개발을 했던 업체이고 아직까지 존재하고 있고 그 이제 어느 정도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리바이스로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리라는 브랜드가 생겼고 랭글러라는 브랜드가 생겼고 또 여러 가지 기타 브랜드가 있었어요. 뭐 캔튼이라는 브랜드도 있었고 뭐 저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이제 헬러스 카페 아저씨가 래리킹이 이제 뭐야 복각을 했었던 이제 웨스트 무슨 브랜드도 있었어요. 그건 어떻게 보면 이제 저기 뭐야 리바이스보다 좀 더 오래됐다고도 얘기를 하는 브랜드인데, 리바이스보다 오래된 게 아니라 리바이스가 만들었던 상품들을 미리 만들었던 거죠. 리바이스가 데님을 개발한 건 맞고. 그래서 이제 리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현재는 리바이스가 리바이스의 이제 복각, 그러니까 리바이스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현재 리바이스는 리바이스 이제 USA죠. 어떻게 보면 그거는 이제 기존의 리바이스와는 완전히 다른 그냥 패션 위주로만 생각하는 그냥 일반 패션 브랜드가 됐어요. 흔히 말하는 예전에부터 있었던 그런 리바이스는 아니고. 그래서 이게 리바이스가 이제 복각을 하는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옛날에 이제 아카이브가 어느 정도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옛날에 그 1947년도인가? 48년도인가에 샌프란시스코에서 대지진이 한번 일어났었는데, 그때 리바이스 본사랑 공장이 제가 알기로는 샌프란시스코에 있었는데, 그때 거의 거기서 그 다 매몰되고 빈티지 자료들이 전부 다 유실됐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발굴하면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조금 자료가 완벽한 자료들은 조금 부족하고, 현재까지 이제 판매됐던 자료들을 갖다 이제 수집을 해서 현재들의 제품들이 나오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사실 그렇습니다. 자, 막 그 1800년도 후반, 중후반에서부터 데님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1900년도에 좀 더 전문적으로 어떤 workwear로서 기능성을 갖게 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스타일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데님 자켓도 나왔고, 데님 오버롤도 나왔고, 데님 팬츠도 나왔고. 근데 현재 그 지금의 기술과 그때의 기술은 제가 생각하는 바에 의하면 당연히 지금의 기술이 훨씬 더 높잖아요. 100년 동안 지나면서 최근 30년만 전만 하더라도 그 전 세계의 기술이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고 있는데, 옛날에 그때는 우리가 RC카가 사람이 타는 자동차가 될 줄 누가 알았어. 그때 모터를 돌리고서 그랬던 차들이. 그래도 그랬잖아. 근데 지금도 이제 기술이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만들었던 원단 부자재들이 지금 만들어진 원단 부자재들보다 더 좋았냐? 그건 아니잖아. 사실 지금 게 훨씬 더 좋죠. 근데 지금도 selvedge는 가늠이 안 돼요, 사실. 그러니까 동일한 타임에 나왔던 원단을 가지고 옷을 만들면 그 옷들은 거의 다 동일하게 나오는데, 다음 타임에 나오는 원단 가지고 다시 만들면, 동일한 패턴을 저기서 만들면 이 옷과 이 옷이 완벽하게 사이즈가 일치할 것이냐? 사실 selvedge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거기 제 말이 틀리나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그렇잖아요. 근데 원단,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더 했을 거라는 거예요. 굉장히 구죽기로 맨 처음에는 전문적인 기계가 도는 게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손으로 갖다가 거의 만들어지는 원단들이었을 거고, 진짜 물레같이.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발전해서 기계가 이제 증기기관 터빈으로 인해서 만들어졌을 텐데, 이제 그러면 그 원단들을 갖다가 이제 좀 더 빠르게 만들어졌겠죠. 구직기로. 지금 나오는 구직기를 사용하는 것처럼. 근데 그게 당연히 일치할 수가 없다고 생각해, 나는. 패턴도 지멋대로였을 거라고 생각하고, 재단도 심지어 지금 쓰는 재단컬처럼 한 번 일정해서 몇백 장 한 번에 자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얼기설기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빈티지하고 이 빈티지하고 저 빈티지하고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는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데님도 리바이스가 생각하고 있는, LVC가 생각하고 있는 그 빈티지의 자료와 웨어하우스가 생각하고 있는 빈티지의 자료가 다를 수 있고, 풀카운트가 생각하는 거에 빈티지의 자료가 다를 수 있고, 프리러스가 생각하는 거에 다를 수 있고, 리어메코가 생각할 수 있는 자료가 다를 거라 생각을 해요. 저희는 갖고 있는 것도 다를 거라 생각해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각 브랜드가 생각하고 있는 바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추구하는 바도 다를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건 지금 빈티지에 대해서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그 아카이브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브랜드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려고 하거든요. 그거는 저는 사실 빈티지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빈티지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인 것 같습니다. 아카이브 역사적으로나 그런 거는 이제 소재를 연구해서 그때 당시 분위기를 갖고 만들어지는 것도 있고, 그 당시 분위기 무드를 갖고서 제작이 되고 있고 그런 게 났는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그 빈티지를 입지는 않거든요. 그 존중을 할 뿐이지. 어쨌든 이제 사설이 좀 길었는데, 그 여기 있는 지금 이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리는 자켓은 저희 이제 직원이 갖고 있는 자켓인데, 이제 LVC의 퍼스트 자켓이에요. 플랩이 없는 버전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1930년도 이전 모델들은 플랩이 없고, 그 다음에 5 버튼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이렇게 cinch pack이 달려 있고요. 플랩이 없는 다른 모델은 1944년도에서 1945년도에 나왔던 모델들이에요. 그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2차 세계대전에 미국이 적극적인 참여를 하면서 발동했던 이제 물자 통제령의 영향을 받아서 플랩이 없어진 모델이고, 그때 모델들은 보시면 버튼이 월개수 버튼을 사용을 하고 버튼이 4개를 사용합니다. 제한이 돼서 5개가 아니라. 그래서 간격이 좀 넓게 설정돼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데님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귀중한 자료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5개 버튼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그냥 월개수 버튼이 아닌 이제 그냥 일반 리바이스 버튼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리바이스 버튼을 사용하지도 않았을 거라고 봐요. 1930년대 이전에는 주조 기술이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았기 때문에. 1930년입니다, 여러분. 1930. 생각, 그때는 기차도 증기기관차야. 뭐가 나왔겠어. 뭐 많은 걸 기대하지 말라고. 그냥 그런 모델이에요. 그럼 이거는 이제 그 시대가 좀 된 거죠. 이거는 리바이스가 현재는 진행하지 않고 있는 콘밀사 화이트 오크. 이 콘밀사 화이트 오크가 또 왜 계속 얘기가 나오냐면, 그 아카이브에 집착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리바이스가 최초의 생산을 했던 공장, 데님 공장이 콘밀사였고, 콘밀사의 화이트오크 그 원단을 사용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화이트오크의 원단을 계속 사용하는 거거든요. 501 같은 경우에도 사실 501이 뭐냐면 화이트오크사 그 데님 공장에 넘버, 창고 번호 501번, 501번 창고에서 나와서 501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501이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인 모델이 됐고, 어쨌든 이게 506번인데 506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갖다가 이제 cinch back과 함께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찾아봤을 때면 퍼스트 모델 특징은 뭐냐면, 제일 큰 특징은 제가 옛날에 좀 당황했던 부분이긴 한데, 단추가 역방향으로 제작돼 있어요. 이게 옛날에 제가 입었을 때 옷이 왜 이래 이거? 맨 처음에 진짜 아무것도 몰랐을 때 입었는데 페로즈였던 걸 기억해. 입었는데 단추가 밑에 있는 거야. 여기. 원래 여기 옆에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이제 맞잖아.
네네네.
근데 단추가 여기 있는 거야. 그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옷이 잘못된 건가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원래 의도적으로 갖다가 당시에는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야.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겠는데 도망갔냐? 자꾸 물어보니까 도망갔는데 2세대부터는 정방향으로 나와요. 현재 제가 입은 셔츠와 같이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이 다음에 이 이제 그때 당시에 selvedge를 만들어졌으니까 selvedge가 이렇게 여기에 마감 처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마감 처리가 돼 있죠. 이 데님, 퍼스트 데님 자켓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cinch back을 사용한 모델도 있잖아요. 요게 있는데 이제 이게 이제 지금은 사이즈 큰 모델 기준으로 해서 나오고 있는데 T-back이 있습니다. T-back. 이게 뭐냐면 여기 재봉선이 하나 더 있는 거야. 이 재봉선이 하나 더 있는 거야. 이유가 이제 그때 당시에도 이제 원단이 selvedge가 굉장히 불합리한 원단이어서 이 폭이 좁아요. 되게. 그러니까 보통 원단이 이렇게 50cm 막 이렇게 나온다고 치면 selvedge는 30cm 정도 기준으로 나오거든요. 32, 32, 4 이렇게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원단을 이제 사용을 하려고 자르면은 폭이 안 닿는 거야. 그럼 어떻게? 이 selvedge를 갖다가 여기다가 엣지 라인을 갖다가 받고 싶으면 원단을 결국에는 다른 거 두 장을 붙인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그 T-back이 된 거죠. 그래서 이걸 T 형태, 여기에 이렇게 생각 T처럼 돼서 이걸 T-back 형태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모델이 되었습니다. 이 퍼스트 자켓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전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이 산업화로 넘어가기 전까지 계속 이 one pocket 형태가 사용이 됐어요. 근데 미국이 1938년도 이후로, 38년도인가? 이후로 이 그 불편한 요소들을 다 삭제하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데님에서 보면은 cinch back이 없어졌고, suspend 버튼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갖다가 뭔가 이제 불필요한 요소들이 많이 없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거 똑같습니다. 이것도 2차 세계대전까지 이거 데님 자켓은 대체했을 방법이 없으니까 요 cinch back 갖다가 계속 없애기 원한 거예요. 미국의 그때 당시에는 데님 공장도 자기네들 통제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가다가 1950년대에 넘어가면서 2세대 자켓이 나오면서 이 cinch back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모델들은 다음 여기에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S가 아니라 506XX의 이제 1933 버전이고요. 이제 풀러스가 퍼머넌트로 해서 계속적으로 출시하고 있는 거 1년에 딱 한 번 생산하는데, 상반기에만 생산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계속 나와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이제 그거랑 뭐가 다르냐면, 원단은 1947이랑 실은 똑같은 실인데 색상을 그 19, 그 601XX 19, 아니, 1937 모델이랑 똑같이, 아우, 자꾸 헷갈려. 이거 모델 너무 많으니까 37, <laughs> 똑같이 약간 원단에 똑같은 원단에 적빛 그 적색 그 염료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인디고에 적색 염료를 조금 포함을 시켜가지고 이제 코팅이 이 인디고가 나가면 이제 푸른색 계열만 나온 게 아니라 약간 갈색 비슷한 느낌도 나오나 봐요. 실질적으로 이제 신상품이기 때문에 워싱이 크게 진행이 되지 않아서 증명은 아예 완벽하게 되진 않은데 어떤 색깔인지 자꾸 마이크를 치네. 죄송합니다. 이 모델 같은 특징이 뭐냐면, 당시 이게 1933이잖아요. 1933년도 모델이니까 약간 다른 게 버튼이 그 리바이스의 각인이 없었던 그 원래 원본은 그거 사용하고 단추가 이렇게 작았어요. 작아서 이렇게 조밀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사용됐죠. 작게 출시된 모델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게 퍼스트 자켓. 그리고 다른 1세대에 비해서 약간 더 포켓 포지션이 좀 낮았다 라는 설정입니다. 원단은 굉장히 좋은 원단이죠. 이 원단 같은 경우는 풀러스가 이제 요즘에는 뭐 이제 꽤 유명해졌잖아요. 데님 자켓이랑 데님이 유명하다고. 얘는 이렇게 다른 모델에 비해서 좀 좁아요. 이렇게 스탠드 칼라를 해도 목이 짧은 사람도 심지어 올려도 크게 문제가 안 된다. 저같이 제가 짧으니까 제가 올려봤으니까 알고 있어요. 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얼굴에 크게 닿지 않는다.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다른 거는 올렸으면 이렇게 여기에다 닿는다고 치면 얘는 이렇게밖에 안 돼. 그래서 되게 좋아. 장점이 좋죠, 이게. 이런 모델입니다. 이거 똑같이 얘네도 뭐 대충 만들지 않고 안에 다 selvage line 다 있고 역방향 버튼을 똑같이 사용하고 있고, 여기 안에 이제 까는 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해서 selvage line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라 개인 소장품이고요. 제 건 아니고요.
전 44 사이즈는 입지 못하고, 네. 그렇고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가 굉장히 역사적으로 갖다가 이제 큰 의미를 갖고 있는 데님 자켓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슨 차이가 있냐면, 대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물자 간소화를 위해서 나타난 그 변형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데님에서 가장 크게 그 데님 역사상, 데님 자켓 역사상 가장 크게 변했던 모델인데, 이제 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전 모델은 이제 버튼이 4개로 변하고 월계수 버튼을 갖다가 통일되어 사용이 되었고 플랩을 없앴고, 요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좀 그때 당시 이제 1940년도에 나왔던 모델들은 약간 통이 좀 더 컸던 것도 있어요. 이거는 정확하게 제가 그 역사적이나 뭐 이런 거 의류하고 공부를 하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 리바이스가 공급했던 데님 자켓 이런 것들도 그 군에 보급이 되었다라는 설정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것 때문에 편의성 강조해가지고 좀 데님도 그렇고 이 그 데님 자켓도 그렇고 약간 폭이 좀 더 와이더하게 변했던 모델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카더라기 때문에 그냥 신빙성 있지 말고 그냥 소설로 들어요. 네. 어쨌든 요 이제 이 월계수 버튼 같은 경우에는 미 국방성이 물자 통지령을 내리면서 물자를 갖다가 이제 하나의 버튼 갖다가 일괄적으로 통일해서 만든 게 한 거예요. 그리고 많이 사용하지 말라고 해서 4개로 바뀌었고, 이 월계수 버튼이 사용됐고 바지에도 똑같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플랫이 없어지고, 요 모델이 그래서 역사적으로 의의가 있다. 여기가 이렇게 신치백은 똑같이 사용됐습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버즈릭슨의 모델인데, 버즈릭슨이 작년부터 처음으로 왔다가 데님 대전 모델들을 세트로 내놓게, 셋업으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이제 버즈릭슨이 최근에 뭐 영업성 실적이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해보고 싶었던 걸 다 해보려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 중에 이제 가장 크게 이제 보여주는 게 이제 이 데님 자켓과 데님 팬츠입니다. 상당히 잘 만들어졌어요. 원단도 이게 밀도가 굉장히 괜찮고, 밀도 괜찮은 거에 비해서 이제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부드럽다가 아니라 약간 좀 뭔가 이게 플러스하고는 좀 다른 느낌으로 갖다가 놨거든요. 견뢰도가 조금 있으면서, 이렇게 견뢰도라는 건 이제 딱딱한 느낌인데 뭔가 이제 또 딱 몸에 맞는 듯한 느낌. 그래서 실제로 입어보신 분들한테 평이 좋아요. 요 데님 자켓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사슴 가죽 패치를 갖다가 불박으로 찍어서 페인팅을 다시 한 그 패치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도 한번 입어봤는데 괜찮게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입는 것도 문제가 안 되고. 그래서 이거 약간 저렴한데 퀄리티 높은 걸 찾으시면은 요런 데님 자켓과 데님 팬츠는 정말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풀카운트 데님 자켓은 많이 알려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호평을 받고 있는 데님 브랜드가 풀카운트지. 가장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게 대중적이고 이제 여기저기 공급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풀카운트는 사실 이제 아메카지 브랜드라고 자기들이 이제 크게 이야기하지는 않고 있고, 실제로 또 완벽한 복각을 추구하는 브랜드도 아니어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퍼스트 데님 자켓 있잖아요. 근데 퍼스트 데님 자켓 같은 경우는 이제 work blouse라고 그래가지고 약간 기장이 짧게 만들어지고 약간 좀 와이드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제품은 기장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길어요. 그래서 짧은 제품을 이거 별로 안 어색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이게 더 낫을 수 있어요. 기장이 살짝 길어서 다른 이제 퍼스트 자켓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올리면은 딱 정자세를 입으면은 잘 딱 맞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를 이 벨트 끝에 거의 맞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이제 조금 더 많이 내려와요. 벨트 루프를 조금 더 지나서 내려오기 때문에 그게 어색해 보이는, 그 너무 빈티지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거 어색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원단은 똑같이 풀카운트에 그 15온스 원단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전에 설명을 해드렸는데, 참 풀카운트는 13온스 라벨은 빨간색을 사용하고 15온스 이제 더블 X 하이 그 라벨은 파란색 라벨을 사용을 해요. 이거는 이제 15온스 라벨이고요. 15온스 라벨에서 똑같은 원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 똑같아요. 만들어진 건 당연히 얘네가 못 만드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역버튼, cinch back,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selvage 커팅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원단도 당연히 좋고, 다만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제품들은 저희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제품들은 한국의 대부분의 이제 그 데님 자켓 들어오는 것들은 지금 대부분이 워싱 제품이 들어와요. 대부분이 워싱 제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non-washing 제품이 아니라 워싱, 한번 one wash들이 들어와요. 왜냐면 국내는 또 이제 이 제 계열이 되게 마이너하잖아요. 그러니까 rigid 모델 같은 경우는 더 마이너하다 이거야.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를 좀 더 편하게 착용을 하려고 할 텐데, non-wash 모델 같은 경우에는 빳빳해요. 그 풀기가, 그 원단의 풀기가 그대로 묻어 있고, 풀기가 그대로 있고, 딱 원단에 옷이 입으면 이렇게 딱 형태로 굳어 있는 이런 형태이고, 그냥 이 형태야. 그러니까 이게 대신에 이 옷들을 이렇게 입었을 때 장점이 뭐냐면 aging 단계가 좀 더 빨라. 경년 변화 단계가. 그래서 이게 그걸 갖다가 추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좀 더 대중적인 걸 원하기 때문에 편하게 입는 걸 갖다가 찾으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one wash 모델들을 대부분 갖고 와요. 대부분 그리고 출시도 최근에는 one wash 모델은 거의 나오는데, 이게 이 one wash 모델을 할 경우에 원단이 세탁을 하잖아요. 세탁을 하고 건조기를 통해서 건조를 하는데, 원단은 이제 세탁기에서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건조기에서 이렇게 돌아가겠지? 당연히. 그러면 이제 원단들끼리 계속 비빔이 나오니까 그 약간 크랙 같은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있는데 이 원단들의 이런 그 구김 현상이라든지 이런 구김 현상, 이런 구김 현상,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어. 어떤 것도 거의 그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나마 이거는 약간 걸어 놓기도 했고 그래서 좀 덜한데, 이런 식으로 또 자잘자잘한 현상, 이거는 근데 데님이 갖고 있는 당연한 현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불량의 요소가 되질 않고 옷을 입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 민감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좀 고려를 해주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